지금 밀림숲으로 들어왔어요. <laughs> 밀림숲으로 들어왔어요. <laughs> 풀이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는 능계승마 밭인데 풀밭 되어 버렸어요. <laughs> 풀밭. 이야, 걷잡을 수가 없어. 봄에 한번 4월달, 5월달에 한번 매줬던 밭이거든요. 그래도 이제 능계승마들이 곧잘 자라고 있어요. 곧잘 자라고 있어서 풀하고 견주어서 잘 자라줄 것 같아요. 네. 엄청 시원해요. 농장이 한눈에 시원하게 내려다 보여요. 다래골 농장이. 아, 초록빛이 녹색으로 아주 그냥 울창한 숲을 이뤘네. 아, 멋있다. 녹음이 이제 짙어질수록 이제 더위는 시작된 것 같아. 이제 하지 지나고 났더니 매미가 울기 시작했어요. 두릅나무도 좀, 울창하게 자라고 있구나. 조심조심. 능계승마 밟지 않게. 네, 여기 숲에는 고루고루 다 있어요. 과실수 나무며 나물이며 고야나무이며, 지금 고야나무 앞에 섰어요. 고야가 아주 쪼록쪼록 열렸어. 지금 그늘이 져서 고야가 잘 안 보이거든요. 엄청 많이 열렸어요. 자세히 보아야 돼.
이렇게 보시면, 네, 포도송이처럼 크기가 지금 자잘자잘 열렸어요. 너무 지금 뻐꾸기도 같다. 한낮 더위를 피해 지금 숲속으로 힐링. 더위를 핑계 삼아. 농장에 바람이 지금 많이 지나가요. 깨는 지금 다 심었어요. 거의 다 심었는데 한낮이라서 지금 깨가 덥다고 누웠어. <laughs> 아침 저녁으로만 심어야 돼. 아침 저녁으로만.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 그래야지 더위에서 조금 해방될 수 있지 싶어요. 깨 뭐 정도. 너무 여리게 자라서 지금. 지금 감자밭도 이제 감자 싹이 누리누리해지기 이제 변해가기 시작했어요. 네, 머지않아서 이제 감자 캔다는 얘기 나올 것 같아. 네. 더위가 눈에 보여요. 햇살. 너무 이쁘죠? 오후 한낮이, 오후. 지금 3시. 그래도 어제 비가 지나가서 바람이 시원해요. 엄청 시원해요. 전체적인 지금 농장 풍경을 보고 계세요. 다래골 농장 풍경. 새소리도 너무 좋다. 바람소리도 너무 좋고. 여튼 오늘은 일찍 퇴근해야지.